안녕하세요. 옴니화재 대표 강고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임대계약서, 리스 계약서에 명시된 보험 관련 조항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건물주, landlord와의 임대계약서를 작성하시게 되는데 이때 계약서 내용에 따라 여러 가지 보험 관련 조항이 포함되게 됩니다. 거의 대부분은 책임보험, liability에 대한 내용이고요. Property 쪽은 비교적 적용과 보상 범위가 명확하고 제한적이며 건물주와의 이해관계도 적지만 liability 쪽은 적용 범위도 매우 넓고 쌍방 간의 이해관계도 클 수 있기 때문에 계약 당사자인 건물주와 세입자의 책임 소재를 분명하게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예기치 못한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려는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주로 리스 계약서에 명시된 보험 조항에 대해서 옴니화재 스티브 장 이사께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스티브 장입니다. 앞에서 강 대표께서 언급하신 어, 리스 계약서, 임대 계약서에 명시된 어, 보험 조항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가장 일반적으로 어, 명시되고 있는 어, 한 세 가지 정도의 보험 조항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는 어, General Liability라고 얘기하는 일반 상해보험인데요. 어, 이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영업상해보험, 어, Premise and Operation Liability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는 tenant의 사업장 또는 사업과 관련된 장소에서 벌어지는 어, 제삼자의 신체상해 또는 재산상의 손실을 초래하는 사건이 발생했을 때 어, 이를 커버해주는 보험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어, 비록 그 사고가 tenant의 사업장에 국한된 되어서 발생한 일일지라도 어, tenant를 포함해서 건물주에게까지 소송이 걸리는 일이 굉장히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건물주 입장에서는 어, tenant에게 이러한 보험을 요구하는 것은 어쩌면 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리스 계약서에서는 어, 이 상해보험에 대한 그 보험 보장 한도에까지 요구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어, 큰 manage, com, management company 같은 경우에는 tenant들에게 umbrella 보험까지 요구하는 경우도 어, 많이 있습니다. Umbrella 보험 같은 경우에는 tenant에게 추가의 비용 부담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리스 계약서에 명시된 그 금액의 한도를 맞추기 위해서 무조건 리스 계약서에 서명하시기 전에 어, 건물주와 이러한 어, 보험 한도액의 조정에 의해 대해서 좀 어느 정도는 협상의 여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워-, 흔히 workers' compensation이라고 하는 고용인 상해보험인데요. 어, 이는 각 주마다 고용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적으로 제도화되어 있고 이를 보험회사가 대행하는 형식입니다. 사업장 또는 작업과 관련돼서 발생되는 고용인들의 사고나 질병에 대한 보상을 위해 필요한, 어, 보험입니다. 보통 임대계약서에 이 고용인 상해보험도 명시가 되어 있는데, 어, 이는 건물주가 tenant의 고용인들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있거나, 어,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어, 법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보험 가입에 대해 명시함으로써, 어, 임대계약서를 좀 보다 안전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 크다고 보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것은 tenant legal입니다. 어, 이는 다른 말로 damage to rented premises or property라고도, 어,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어, 건물주의 입장에서는 어쩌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어, 내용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는 tenant의 부주의로 인해서, 어, 건물에, 어, tenan, 어, 건물주의 건물에 화재 및 피해를 주었을 경우에 tenant가 이를, 어, 이런 피해를 보상해야 한다는 조항입니다. 이것은 tenant로서도 상당히 중요해, 중요하게 간주해야 될 보험입니다. 실제로는 tenant의 부주의로 인해서 발생하는 화재 사고가, 어, 꽤 많은 편입니다. 이 밖에도 임대계약서의 내용 안에는, 어, tenant가, 어, 반드시 챙겨야 할 보험 관련 조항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계약 전에 이 내용들을 반드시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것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리스 계약서에 명시된 보험 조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 어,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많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듯 피해가 발생하게 되면 보험회사에 일반적으로 임대계약서를 요구하게 됩니다. 이는 피해가 발생한 재산의 관리나 소유가 누구의 책임인지를 명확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당연히 건물주의 책임이라고 생각했던 피해의 복구 책임이 tenant에게 있다고 임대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다면 건물주는 모든 책임을 tenant에게 넘길 수 있습니다. 혹시 추가로 설명해 주실 게 더 있으실까요?
네, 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요. 이거는 좀 더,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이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데요. 어, 실제로 사고가 피해가 발생해서 보험회사에 클레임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보상 청구가 들어갔을 경우에 그 처리 과정에 있어서, 어, 여러분들의 리스 계약서에 명시된 이름과 그다음에 비즈니스 라이센스에 표기된 이름과 그다음에 심지어는 보험 가입자로 표기된 이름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어, 다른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보험의 클레임의 진행 어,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게 되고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곤란한 상황을 겪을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는 간과하지 마시고 어, 잘 어, 챙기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이런 것들이 제대로 어, 정리가 안 돼 있을 경우에는 어, 보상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법적 권리를 찾으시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한 내용이지만 이런 것들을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어, 챙기셔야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따라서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쌍방의 이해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임대계약서에 명시된 보험 관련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시고 그에 따른 적절한 보험을 가지고 있는 것이 tenant로서의 법적 권리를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옴니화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